사실 기억, 우주의 종말이 아니고 내 통장의 종말이 <laughs> 아니었을까? 자, 개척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년에 걸친 엠포리어스의 대서사시가 오늘 드디어 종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키레네와 함께 3.7 버전이 많은 편의성 그리고 업데이트로 또 저희한테 찾아왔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픽업도 좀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전반기, 하반기 모두 키레네 픽업이면서 다른 황금의 후예들이 이제 복각으로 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키아킨, 카스토리스, 그리고 트리비 이렇게 셋이 복각을 찾아왔는데요. 키레네를 데려가시면서 starter pack 장만한다는 느낌으로 요 셋을 같이 데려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또 26일부터는 파이논, 마이데이, 그리고 사이퍼까지 다른 황금의 후예들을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딜러를 잘 모셔가는 것만 해도 앞으로 개척의 여정에 있어서 좀 든든해지지 않을까. 저 잠깐 마음의 준비 좀. 갑니다. 갑니다. 틉니다.
결말의 장면을 맞추는데 3천만 개의 조각이 필요하다면 옆에서 퍼즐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중 한 조각이 되고 싶어.
아, 잠깐 이거 부금. 아니 이거 부금. 그게 무슨 소리야, 키레네야!
영원히 방관자로 남길 택한다면
영원히 방관자로 남겨.
고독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 필요 없잖아. 내일이 없는 그런 미래는 영웅들이 짊어진 3천만 번의 책임에 비하면 기다리는 것일 뿐 소소한 대가 아니겠어?
와, 연출 뭐야? 아니야, 소소한 대가. 뭐야? 이거 모스부 아니에요? 뭐야, 이거 누가 해석해줘, 제발! 모스부 어찌 시어터라고?
이걸 찾는 거야?
고마워.
아, 네. 아, 이런 반지는 싫어요. 아, 제발. 아, 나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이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어보자.
뒤에 내용도 없어. <laughs> 제발. 아니. 제가 더 보면은 진짜 오늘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잠시만요. <laughs> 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진짜. <laughs> 자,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키레네가 저희 곁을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용용이들과 이미 했던 약속으로 오늘 키레네 풀돌도 같이 도전하려고 왔습니다. 쌤 이후로 도전한 적이 없었던 키레네 풀돌 6만 성옥 장전에 왔는데 과연 이 안에 키레네를 뽑을 수 있을지. 키레네 가자! 아니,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으니까. 아, 키레네 막 두 장씩 나와있으면 좋겠다. 어! 40뽑에? 제발! 제발! <laughs> 하지만 40뽑에 픽돌이니까 이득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레네 레네로 끝나는 건 똑같지 않을까? 키레네 제레네. <laughs> 이제 진짜 슬슬 떠야 되는데 <laughs> 이상하다. 80뽑! 슬슬 근데 저는 키레네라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화이! 그렇지. 아이고 이쁘다. 혹시 한 장 더, 혹시 두 장? 너무 욕심이 과했죠. 예. 네, 13,000 성공 어디 갔지? <laughs> 자, 갑니다! 아, 그래도 이번에 70도 나왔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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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번 잘 방어했고요. 이대로 갑시다. 자, 10뽑. 오늘 좀 배부른데? 70뽑! 그래, 결혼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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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내가 50뽑, 60뽑쯤 나와주면 안 될까? <laughs> 내 소고기. 아니야! 사실 기억, 우주의 종말이 아니고 내 통장의 종말이 아니었을까? 안 돼!
그래, 한번 픽돌 날 때가 됐다. 어? 뭐야? 이러고 10분 만에 나온다고? 어? 확정이잖아 이러면! 와호! 아니 너무 이득 받는데 이거? 아니 갑자기 진짜 배부른 거 소화 싹 되는데? 와, 이게 맞나? 그냥 브로냐 한 장 준 거죠 이러면? 어우 맛있다. 브로냐 한 장 더 나와. 채팅창 브로냐 한 장 더 나와. 우리 선은 지킵시다. 역시 풀돌 쉽지 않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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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안 좋아. 응, 완전 좋아. 아래님 재미없어요. 응, 아닌데? 완전 재밌는데? 오늘 완전 재밌는데? 아니 내가 오늘 예상한 거보다 잘 나왔어. 자, 저 지금 성옥을 좀 충전해 오겠습니다. 아, 2트럭 더 갑니다. <clears throat> 3트럭 깨우고 <laughs> 40. 와, 나 보통도 80까지 안 가는데 어지럽다. 생각이 많아지셨나요? 아니, 쫄린단 말이에요. 저 원래 완전 약심장이라고요. 간땡이가 그냥 밴댕이 소갈딱지만 해가지고 이런 과감한 도전 못한단 말이에요. 야! 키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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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레네. 한 장 남았나? 나 5장 뽑았나 지금까지? 마지막 한 장!
Nope. Nope. Nope.
마지막 여기 다 쓰라는 거구나. <laughs> 70엔 나와야 할 거야. 70엔 나와야 할 거야. 제발! 아, 진짜 70에 나오네. 알았어. 광추는 따로 가져올게. 알았어. 단 2픽둘. 그마저도 픽둘 하나는 그냥 거저준 셈이었다. 맛있다. 뭐 대부분 거의 반천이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2픽둘인데. 다시 다녀올게요. <laughs> 네, 세월의 응고. 와, 진짜 이쁘다. 야, 잠깐만. 와, 이거 굿즈로 내주겠지? 아까부터 연경 연경 외치시던 분들 제가 다 봤습니다. 진짜. 아우 그냥 Let's go!
이제 별 생각이 없어. <laughs> 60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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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 80보까지만 안 가면 돼. 다들 채팅창에 역부듯을 걸지 마! 여러분이 그렇게 찾던 연경이 여기서 나오네요. 너무 반갑겠다, 그죠? 너무 반갑겠다. 다녀올게요. 히아키는 21일에 뽑아야겠다. <laughs> 예쁘네. 히아킨 21일에 뽑으러 갈게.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쁘다. 이게 진짜 부인이지. 그러면은 키레네 풀돌도 무사히 완수를 했고 저희 개척 임무를 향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제의 내일이 되어 시작과 끝이 맞닿은 불을 쫓는 여정이 막바지에 이르고 13번의 심장박동이 지나간 후 기적의 화살이 은하를 내일로 보낸다. 분명 낭만적인 이야기일 거야. 안 그래? 낭만과 행복은 동의어가 아니라는 걸 생각하면은 키레네 대사가 너무 걱정이 됩니다. <laughs> 빠르게 가봅시다. Let's go.
그냥 이렇게 계속되었으면 좋겠어.
와, 키레네가 셋이야! 일단은 빠르게 가봅시다.
이 풍경은 하나도 안 변했어. 안 그래?
진짜 안 변했다.
찬스의 오솔길에 온 걸 환영해, 파트너.
<gasps>
파트너, 사람들의 부름에 응할 준비가 됐어?
손에도 엠포리어스야, 매드비. 가자.
그럼 어서 시작하자, 거울 4호.
거울 4호.
드디어 제 차례군요. 더 이상 찬밥 신세 되는 일은 없겠어요.
<laughs> 너 말투가 왜 그러냐.
사고 분별 가동.
더빙까지 읽으니까 어지럽네.
아니에요. 목표 엠포리어스. 3, 2, 1, 가동!
<laughs> 으악! 이제 진짜 다 왔다. 와!
기억 물질의 흐름이 이토록 무거울 줄이야.
와.
개척의 비콘을 세워 외부와 연락망을 구축하죠.
이메코씨 연락 받아요 이제.
그럼 여러분께 부탁드릴게요.
일단 동맹군과 연락 시도하기를 먼저 해보고 싶은데 그게 이건가? 이거다. 표식의 대치 연락 요청을 받았다. 응답을 시도한다. 와! 얘들아!
들리시나요?
오랜만이야.
걱정 마세요.
어떻게 근데 내가 나란히 픽돌난 애들이 나와서 반겨주니까 <laughs> 기분 묘하네.
벨로보그 쪽 상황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호의는 감사하지만 야를로 6는 저희의 고향입니다.
아, 브로냐.
저희는 최후의 벨로보그인이 쓰러질 때까지 목숨 바쳐 싸우겠어요.
그냥 그저 브로냐밖에 없다. <laughs> 다 도와줘봤자 그냥 제일 형편도 지금 어지러운 벨로보그밖에 없구만 그냥. 아, 부연. 오케이, 컴퍼니 대표 누가 받습니까? 아, 어벤츄린. 어?
힘의 코스인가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은하열차 가족들을 포함해 우리가 이때까지 엠포리어스뿐만 아니라 스타레일이 시작부터 함께 오던 모든 이들이 함께 힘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지금 엠포리어스를 지키고 싶은데 합류하고 싶다면 함께하라. 붕괴 스타레일 3.7 구원이 될 개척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